방탄소년단 BTS의 멤버 진이 부른 디 애스트로넛, The Astronaut, 이 스포티파이, 아랍에미리트, UAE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세계적으로 주목받았습니다. 이 곡은 진의 첫 솔로 싱글로서 6월 3일 기준으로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아랍에미리트 차트에서 높은 인기를 얻었습니다. 진은 이 곡을 세계적인 밴드 콜드플레이와 함께 작곡하고 작사하여 이미 한국에서도 1년 전인 지난해 10월 28일에도 Daily Top Song 아랍에미리트 차트에서 1위에 올라 군복무 중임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. 디 애스트로넛은 발매와 동시에 UAE 차트에 진입하여 꾸준한 인기를 유지했으며 특히 5월 중순부터는 5일 연속 1위를 기록하는 등 역주행하며 더욱 주목받았습니다. 이 곡은 국내외에서도 높은 인기를 끌었는데 국내에서는 KMCA에서도 공식적으로 솔로 싱글 최초의 밀리언셀러에 등극하였고 미국에서는 빌보드 차트에 데뷔하여 주목을 받았습니다. 롤링스톤의 2022년 최고의 노래 100에서도 아시아 솔로 가수 중 최고 순위에 오르는 등 디 애스트로넛은 진의 뛰어난 음악성과 역량을 인정받았습니다. 이 곡은 또한 아마존이 AWS SKO 23, Amazon Web Services Sales Kickoff 23 공식 플레이리스트에도 선정되어 세계 최정상 솔로이스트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였습니다.